안녕하세요. 서천어부입니다. 자, 오늘은 속담 하나를 들려드리고 그것이 정말 맞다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속담에 어느 나라 속담인지는 모르겠는데 큰 나무 아래 작은 나무는 잘 자라지 않는다, 이런 속담이 있어요. 그래서 저는 뭐 그거 듣기만 했고 뭐 실제 그런가? 뭐 그 정도로 생각을 했죠. 그런데 이번에 귀어를 해서 귀농을 해서 텃밭을 가꿨는데 그 속담이 정말 맞다는 걸 알게 됐어요. 자, 한번 볼까요? 자, 보시면 여기 다른 저기 토마토나 저기 저 뒤에 보면 고추들은 잘 자라고 있어요. 그런데 유독 여기 밤나무 밑에 있는 이 토마토는 제대로 자라지를 못하고 있어요. 야, 진짜 작네요. 다른 거에 지금 비교해서 너무 차이가 크게 나요. 그죠? 다른 건 굉장히 큽니다. 이거 열매도 많이 맺었고요. 그런데 이것만, 야, 큰 나무 아래 정말 그 묘목은 작은 나무는 이렇게 자라지 않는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됐어요. 그것도 신기하네요. 이게 햇볕을 잘 못 받아서 그런 것 같은데, 뒤에 있는 것들은 이제 나무 바로 밑에는 아니고 밤나무 밑에는 아니고 옆에 있어서 햇빛을 어느 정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근데 꼭 이것만 바로 밤나무 잘 밑에서 정말 햇볕을 제대로 못 받고 있는 이 방울토마토, 와, 제대로 자라지를 못하고 있어요. 그 속담이 정말 맞는 것 같습니다. 확인했죠? 큰 나무 아래 작은 나무는 제대로 자라지 않는다. 이 말은 너무나 위대한 스승 밑에서는 그 제자들이 제대로 크지를 못한다는 말입니다. 예, 스승님도 어느 정도 자기가 그 제자들을 가르쳤으면 놔주고 책임감을 부여해 줘야 되는데, 그 스승님들이, 선생님들이 너무 끝까지 자기 은퇴할 때까지 막 은퇴하고서도 그 제자들에게 자꾸 영향력을 끼치려고 하면 제자들이 제대로 그 자기의 그 비전, 자기의 이상을 성취할 수 없다는 뜻이라고 합니다. 지금까지 서천어부였습니다.